일단 이뻐요. 되게
부끄럽구만요.
장기장 시키면 막 부끄러운데 약간 이런 느낌이잖아요. 근데 얘네들은
진짜 착하고요. 엄청 웃겨요, 애들이. 일단 혜경이는 하는 행동이 다 웃기고요. 말도 웃기고.
네.
정현이는 춤도 잘 추고 저희끼리 있으면 <laughs> 엄청 귀엽고 엄청 웃겨요.
부끄럽구만요.
그냥 노래 나오면 랜덤으로도 다 잘 춰요. 기대해주세요.
이제 체육관에서 저희 운동 끝나고 이제 정리할 때 처음 이제 인사를 했는데 처음 본 자리에서 장기장 시키면 막 부끄러운데 약간 이런 느낌이잖아요. 근데 얘네들은 미친 애들처럼 춤을 추는 거예요. 자기들이 아이돌인 것 마냥. <laughs>
그때 느꼈죠. 도라이라고.
혜경이는 약간 대놓고 엄청 도라이고요. 정현이는 약간 아닌 척하는 도라이였어요. <laughs> 언니들을 엄청 좋아해요.
사회생활, 아니 사회생활이. 사회생활 잘하네. <laughs> 그거. 친화력이 좋다?
친화력이 좋아요. 순수해요, 애들이.
그냥 둘 다 밝아가지고 제가 좋은 에너지를 받으니까 그런 거에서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. 성격도 다들 너무 좋고 착하고 해가지고 그렇습니다.
좀 시끄럽긴 한데 <laughs> 착해요. 그냥 뭐 말 안 해도 뭐 해줄까 뭐 해줄까 이렇게 계속 물어보고 재밌어요. 익숙했어요. 원래 그런 애들이라 가지고. <laughs> 근데 언니들은 좀 놀란 것 같긴 한데 그냥 원래 그것보다 더한 애들이어가지고.
안녕하세요. 저는 성혜경이고 KB에 온 지는 한 3개월 반 정도 된 것 같고 ESFP. 춤추기. <laughs> 아니, 잘 추지는 않고 정현이가 걸그룹 춤을 잘 춰가지고 저한테 고등학교 때부터 많이 알려줬거든요. 그러면서 좀 늘었어요. 일단 밥이 너무 맛있었어요. 그리고 언니들도 다 좋고 다 밝게 대해주고 좀 더 빨리 친해진 것 같아요. 아직도 지금은 좀 괜찮은데 한 몇 달간 좀 신기했어가지고 이슬 언니를 그냥 자주 쳐다봤어요. <laughs> 약간 연예인 보는 느낌? 네. 정현이가 키가 엄청 큰데 빨라요. 몸이 유연해요. 스텝도 잘 뽑는 것 같고 약간 쑥스러워하는데 다 해요.
부끄럽구만요.
일단 이뻐요.
되게 베이비 페이스. 저희 중3 때요. 또 친구라고 하니까 그냥 옆에서 같이 노래방 가면서 팔짱을 꼈는데 그대로 얼어가지고 얘가 이러고 가는 거예요. 그리고 올라와서
같이 친해졌어요.
친해졌죠.
제가 걸그룹 노래 듣는 걸 좋아해가지고 좀 잘 알아요.
방에 가면 항상.
얘랑 맨날 춤추거든요. 부끄럽구만요. 저 MBTI ESFJ예요. 낯가리는 이에요.
근데 친해지면 낯을 안 가리고 고비 풀리는.
친해지면 진짜 저 처음에는 좀 어색해가지고 약간 맨날 부끄러워하고 조금 그랬었는데 지금은 좀 친해진 것 같고 좋아요. 너무 맛있어요.
과일.
크림새우 좋아해요.
우리 팀에 온 건 축복이야.
<laughs> 나를 롤모델로 삼은 김에 저만큼 이렇게 잘 게임도 많이 뛰는 선수가 돼가지고 저의 3점슛 기록을 위협할 수 있는 선수가 됐으면 좋겠어요. 화이팅하자! 가자자! 화이팅!
노란색이 어울린다, 너희.
포지션도 비슷한 것 같은데 좀 뭐 이렇게 뭐 야간 같은 때나 그럴 때 도움이 된다면 진짜 많이 가르쳐 줄 테니까 그런 거 쑥스러워하지 말고 많이 물어봐 줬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열심히 하고 화이팅! <laughs>
은정 언니 언제든 찾아갈게요. <laughs> 같이 하면서 많이 알려주세요. 안녕.
아주 골반이 아주 그냥.